3번 영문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부가의문문과 간접의문문 두 번째 시간입니다. 확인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이쪽 부분에서는 이 문장에서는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 평서문의 어순이다. 두 번째, 요게 명사절이기 때문에 미래 시제를 그냥 그대로 미래를 쓴다. 현재로 대용하지 않는다. 그리고 will이 여기에 위치하는 것이 아니라 평서문의 어순이기 때문에 여기에 위치한다. 볼 수 있겠죠. 이번엔 이쪽 문장을 한번 보세요. Which do you think he wants? 그가 무엇을 원한다고 생각하니? 자, 이제 요 문장과 요 문장 우리 한번 두 가지 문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대답을 할 때 이것은 짐이 언제 돌아올지 그에게 물어봐 줄래요? 그러면 뭐라고 대답합니까? Yes, no로 대답합니까? 아니면 곧바로 대답을 합니까? 예, 그렇게 할게요. 이런 말이 들어가겠죠. 예, 그렇게 할게요. 즉, yes, no로 먼저 대답을 해야 됩니다. 또 이 문장을 한번 보세요. 산으로 가는 지름길이 어느 길인지 아느냐? 아느냐? 예, 알아요. 아니요, 몰라요. 이렇게 되겠죠. 즉, yes, no로 대답을 하게 됩니다. 이쪽에서는 yes, no로 대답을 한다. 그런데 이쪽 문장 보세요. 너는 그가 무엇을 원한다고 생각하니? 나는 뭐뭐라고 생각해. 나는 그가 모자를 원한다고 생각해. 나는 그가 축구공을 원한다고 생각해. Yes, no가 아니라 그냥 곧바로 대답을 하는 거죠. Yes, no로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문장도 한번 보세요. Where do you suppose she lives? 그녀가 어디에 산다고 생각하느냐? Yes, no가 아니죠. 나는 그녀가 어디 어디에 산다고 생각해. 이렇게 되겠죠. 곧바로 대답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요쪽과 요쪽의 차이점 한번 보세요. 여기서는 yes, no로 대답할 수 있는 문장에서는 의문사가 뒤로 가게 됩니다. Yes, no로 대답할 필요가 없는 경우에는 의문사가 앞으로 나온다는 거, 그걸 봐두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What is it? 이렇게 되면 It is 무엇 무엇 이렇게 대답하죠. Yes, no로 대답하지 않습니다. 의문사가 앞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런데 Do you want? 이렇게 된 이런 의문문에 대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무엇을 원하니? 원한다? 아니다? Yes 아니면 no로 대답해 줘야 되겠죠. 이걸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yes, no로 대답하는 경우에는 의문사가 뒤로 가고 yes, no로 대답할 필요가 없는 경우에는 의문사가 앞에 위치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번엔 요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문장을 좀 바꿔서 우리가 생각해 볼까요?
이걸 한번 보세요. What can you think he wants? 그가 무엇을 원한다고 너는 생각할 수, 그가 무엇을 원한다고, 즉 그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너는 생각할 수 있느냐 한다 그러면 뭘로 대답합니까? 곧바로 대답을 합니까? 아니면 yes, no로 대답합니까? 시우야, 뭘로 대답하지? 생각할 수 있느냐 없느냐? 시우야, 뭘로 대답해? 너는 생각할 수 있느냐? 생각할 수 있다 없다로 얘기해 줘야 되겠죠. 그냥 yes, no로 대답을 해줘야 되겠죠. Yes, no 이런 걸로 대답을 해줘야 되겠죠. Yes, no로 대답을 해주는 거니까 이쪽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면 의문사가 여기에 위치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돼야지 올바릅니까? 이렇게 돼야지 올바른 문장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사유동사가 나오면은 의문사가 앞으로 나간다. 사유동사가 아닌 경우에는 의문사가 뒤로 나간다. 이 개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배우지 못한 겁니다. Yes, no로 대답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따져주는 거예요. Yes, no로 대답할 수 없는 경우에는 곧바로 대답하는 경우 yes, no가 아니라 그때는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의문사가 뒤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